안녕. 오늘은 이제 워홀러들이 쓰는 필수 어플 추천을 해보려고 합니다. 처음에 딱 일본에 오면은 뭐 무슨 어플을 써야 되는지도 잘 모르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하잖아요. 저도 그랬는데 이제 저는 이제 7개월 동안 살고 있으니까 제 휴대폰에 딱 필요한 것들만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기본 중에 기본, 교통카드 어플인데요. 주로 쓰는 거는 파스모나 스이카입니다. 근데 이건 일본 오기 전에 미리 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저도 일본 오기 직전에 공항에서 다운을 받았거든요. 그만큼 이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거의 이제 필수라고 생각하는 교통카드 어플입니다. 이제 만약에 아이폰이 아니다 하시면은 뭐 실물 교통카드를 발급받지만은 아이폰이시면은 추천 무조건 드립니다. 이게 교통카드로 뭐 버스나 지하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뭐 카페나 음식점 다양하게 이용이 가능하니까 정말 정말 필수 어플이라는 거. 두 번째, 라인입니다. 한국은 카톡이 필수잖아요. 근데 그만큼 일본은 라인이 진짜 대중화되어 있다는 거. 알바 단톡방도 라인으로 하고 일본인 친구가 생긴다든지 하면은 거의 라인이 필수라고 생각이 듭니다. 또 라인이 이모티콘도 꽤 귀엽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추천드립니다. 자, 다음 페이 어플. 이게 페이 어플이라고 라인페이랑 페이페이 두 가지를 추천드리는데요. 이건 저번에 일본 장단점 영상에서도 잠깐 소개를 했지만은 일본에서는 페이 문화가 정말 잘 돼 있어가지고 페이페이나 뭐 라인페이나 뭐 라쿠텐페이나 정말 다양하게 있지만은 삼성페이처럼 사용이 가능하단 말이에요. 그럴 때 휴대폰 딱 찍고 바로바로 결제하고 너무 편하잖아요. 물론 안 되는 가게도 있지만은 그래도 대부분의 가게에선 지원이 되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려요. 또 이게 일본인들도 거의 대부분 사용을 해가지고 정말 필수 어플이라는 게, 이게 또 결제뿐만이 아니라 송금도 가능하기 때문에 친구들이랑 뭐 더치페이를 한다든지 그럴 때도 이제 정말 편하니 무조건 둘 중에 하나는 추천드려요. 저는 실제로 라인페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라인페이로 교통카드 이 파스모까지 충전이 되니까 뭐 지하철역까지 가서 충전하고 뭐 그럴 필요 없이 바로바로 충전이 돼서 정말 정말 편하더라고요. 이게 뭐 버스 타기 직전에 내가 교통카드에 100엔밖에 없어. 바로 충전을 해야 돼. 근데 뭐 지하철역처럼 충전할 곳도 없어. 그럴 때 바로 라인페이로 10초 만에 바로 충전되니까 너무너무 편합니다. 다음, 유초은행 어플. 이제 보통 은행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워홀러들이 주로 가는 곳이 유초은행이에요. 우체국은행인데 통장을 만들게 되면은 내 통장에 뭐 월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얼마나 나가는지 이런 걸 뭐 꼼꼼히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기본적인 기본, 이 은행 어플? 이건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물론 은행에 가시거나 통장을 만드실 때 아시겠지만 뭐 미리미리 은행 어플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고 있으시면 나중에도 좀 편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다음, 시프트 보도. 이게 이 어플은 월급 계산 어플인데 내가 뭐 월급을 얼마나 대충 받는지 뭐 이걸 알고 싶다 그럴 때 쓰는 어플인데, 한국은 보통 이제 고정대로 알바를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내가 한 달에 뭐 얼마를 번 대충은 다 예상이 가고 비슷비슷하잖아요. 이제 일본은 이제 자기가 원하는 날을 신청을 해가지고 하는 시프트제가 되게 많은데, 그럴 때 이제 달마다 받는 월급이 조금씩 다를 경우가 많아요. 그럴 때 이제 이 어플을 사용하는 건데, 뭐 내 시급 설정, 뭐 교통비 설정, 휴게 시간, 뭐 야간 수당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지정을 하고 하면 제 예상 월급을 알려줘요. 그러면 아, 내가 이번 달에 뭐 100만 원 정도 벌었다, 뭐 아껴 써야겠다, 이런 걸 대충 예상을 하고 예상 소비까지 할 수 있겠죠? 주변에도 실제로 이 어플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. 다음, 중고 어플 메루카리인데요. 한국에서는 뭐 중고 어플 하면은 솔직히 뭐 당근마켓, 중고나라 많은데, 뭐 일본에서는 메루카리, 무조건 메루카리 추천드립니다. 저는 이제 직접 팔아본 적은 없는데 뭐 사고 싶은 게 있을 때마다 메루카리 뭐 들여다보고 친구는 실제로 팔고 뭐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전자제품 같은 거 새 거 사기 돈이 아깝기도 하고 한국에서 미리미리 준비를 못했다, 여기서 사야 된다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커피포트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밥솥 이런 거를 만약에 새 거 사기 돈이 아깝다 하면은 메루카리에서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, 나중에 한국을 돌아갈 때 이 귀국짐을 처리하는 게 또 쉬운 게 아니잖아요. 그럴 때 뭐 메루카리를 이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다음, 호토페파. 이게 미용실이나 뭐 네일 어플인데 나는 뭐 1년 동안 미용실을 한 번도 가지 않을 거야 하시면은 물론 필요는 없겠지만, 일본에는 예약제가 진짜 많아가지고 미리미리 예약을 하고 가야 되는 경우도 많은데, 일본이 또 한국보다 커트 가격이 높아요. 근데 이제 뭐 이상하게 잘리면 다시 가기도 너무 돈이 아깝고 부담스럽고 하니까 먼저 이 어플로 뭐 미용실 후기나 뭐 가격, 분위기 이런 거 다 지정이 가능하니까 찾아볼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비교해보고 자기가 원하는 미용실 예약하고 하면은 정말 편하더라고요. 자, 마지막 알바 어플인데요. 자, 이제 일본 와가지고 1년 동안 여행만 다닐 거 아니잖아요. 자, 이제 한 달 정도 놀고 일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알바 어플입니다. 한국의 뭐 알바 천국이랑 똑같고요. 이걸로 알바하면 됩니다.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인디드, 타임워크, 바이토르입니다.
이제 보통 제가 봤을 때 사무직 쪽은 인디드에 많은 것 같고, 나머지 이제 카페나 뭐 음식점 이런 종류에는 이제 바이토르나 타임워크에 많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저는 실제로 알바를 찾을 때 바이토르를 많이 이용했던 것 같고요. 주변에서도 이 세 가지 어플로 많이 찾아봤다고 합니다. 카페나 음식점 말고 예를 들어 뭐 지유나 위고, 유니클로 같은 apparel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 할 경우에는 알바 어플에서 찾지 말고 아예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지원하기를 누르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. 저도 지유를 지원했을 때 공식 홈페이지를 이용했기 때문에 apparel 쪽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지원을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공식 홈페이지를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8가지 정도 소개를 해보았는데요. 저는 유용하다고 생각을 하고 사용을 했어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워홀 초기에 정말 정말 막막하잖아요. 타국 생활하는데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찾아보고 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